세 마리의 정액량입니다.
그래도 생각보다 많이 나오네요. 여기는 총 몇 마리가 있어요?
여기는 총 12,000수 정도 있고요. 옆동까지 하면 8,000수 있어서 한 21,000수 정도 규모 됩니다, 저희.
이 닭들은 사료 이제 한 번밖에 못 먹는.
네, 지금 먹으면 이제 못 먹는 거예요. 열심히 먹어야 돼요, 그래서. 닭의 심장, 염통이죠.
네.
그리고 이건 닭의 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랑 오늘 촬영하기로 했던 고해기 대표님 맞으신가요?
아, 네, 안녕하세요.
오늘 촬영 잘 부탁드리고 제가 영상에 잘 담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촬영 들어가기 전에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네. 네, 안녕하세요. 여기 동두천에서 계룡농장 운영하고 있는 고해기라고 합니다. 축종은 양계 사업이고 육용종계라는 축종을 하고 있습니다.
육용종계에 대해서 처음 들어보는데 간단하게 한 번만 설명해 주실래요?
네. 아, 그 육용종계가 저희가 먹는 닭, 거기 어미닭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먹는 닭인데 그걸 낳는 엄마 닭.
네. 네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럼 또 농장에 더 들어가서 얘기하시죠. 여기는 어딘가요?
닭을 키우는 공간입니다. 네.
이제 계란 낳는 공간, 닭들이.
네네.
여기는 총 몇 마리가 있어요?
여기는 총 12,000수 정도 있고요. 옆동까지 하면 8,000수 있어서 한 21,000수 정도 규모 됩니다, 저희.
그럼 총 두 동으로 21,000수가 있는 거예요?
네네. 그리고 저희는 수탉이 또 따로 있어서 1,000수 정도 더 있습니다.
아, 그럼 좀 이따가 또 수탉도 볼 수 있어요?
아, 네. 수탉도 볼 수 있고 정액 채취하는 곳이라서 정액 채취하는 것도 구경하실 수 있을 거예요.
아, 이게 농장에서는 다 정액 채취를 하나 봐요. 제가 얼마 전에 돼지 농장을 찍으러 갔는데 거기서도 정액 채취를 하더라고요.
아, 그 종자가 들어가는 데는 웬만하면 정액 채취를 합니다.
아, 여기가 육용종계라고 했죠?
네네. 육용 종계라서 정액 채취를 합니다.
아, 여기 있는 계란은 어떻게 수거돼요?
네. 아, 지금 레일을 타고 이렇게 엘리베이터를 통해 한 곳으로 집란이 되는 구조라서.
선별을 통해서 깨진 거는 골라내고 하는 건가요?
네네. 네네. 저기 안쪽에서 집란실에서 이제 깨진 거랑 크기별로 나눠서 부화장에 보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계란이 지금 타고 나가고 있네요.
네네.
계란이 이렇게 한 곳으로 모이나 봐요.
아, 네. 저쪽에서 한 동 한 동씩 걷고 여기 앞쪽에서는 더러운 거나 깨진 거를 선별하고 저기는 크기별로 나눠져서 나옵니다, 계란이. 근데 이건 너무 오래된 구형 모델이고 신형 모델 보면 아, 기가 막힙니다.
이것도 되게 신기해요.
아, 그래요? 이거 오래된 거예요.
쌍란도 나오잖아요. 그 쌍란에서는 병아리가 두 마리가 태어나요?
아니요, 쌍나는 병아리가 두 마리가 태어나지 않아서 따로 처리하거나 주변 분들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아, 그럼 안 나와요, 병아리가?
네, 병아리가 쌍둥이로 안 나오더라고요, 안타깝게.
그럼 한 마리만 태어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아예 안 나와요?
네, 아예 부화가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여기 있는 계란은 한 알에 얼마를 받아요?
네. 이게 계약 내용에 따라 다른데 보통 회사 납품했을 때는 사료 단가 고정에 300원으로 알고 있습니다.
300원이요?
네네.
아, 깨진 계란은 다 폐기하나요?
다 폐기 처분합니다. 저기 폐사추 처리에 넣어서 갈아서 폐기 처분합니다.
그건 너무 아까운 것 같은데.
저도 아까운데 식용란 판매업이 안 돼 있어가지고 저희는 사람들한테 판매를 못해요.
아, 그래서 뭐 다 나눠주거나 아니면 폐기하거나 해야 되네요.
네네, 그쵸. 돈을 받으면 불법이 됩니다.
갑자기 열심히 하는 척 하시네요.
원래 항상 열심히 합니다. 여기서 밀리면 저쪽에서 밀리기 때문에 이쪽에서 아닙니다.
방금까지 안 하고 계셨는데.
<laughs> 열심히 해야죠. 제 건데.
제가 카메라 켜니까 열심히 하시더라고요.
열심히 해야죠. 제 건데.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닭들은 하루에 계란을 몇 개씩 낳아요?
저희는 지금 산란율 거의 70% 정도 낳고 있어요. 올라가는 단계라서 아직까지는 많이 낳고 있진 않습니다.
100마리 중에 70마리가 낳는다 라고 보면 되네요.
네네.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뭐 산란율을 올려주는 특별한 방법이 있나요?
특별한 방법이라 닭들은 조도나 이런 점등 자극에 의해 반응하기도 하고 사료 요구량을 조금씩 늘릴 때마다 사료 자극에 의해 반응하기도 합니다.
아, 제가 아는 닭은 갈색 닭인데 하얀색 닭이네요, 여기는.
네. 갈색 닭은 종류가 다른 거고 산란계일 경우는 갈색 닭을 주로 쓰고요. 저희는 보다시피 이게 계란이 좀 허연멀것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먹는 닭을 생산하기 위한 알이라서 흰색 닭을 주로 선호하더라고요.
품종이 다른 거네요.
네네, 품종이 아예 다른 거죠.
이거는 품종이 어떤 품종이에요?
아, 품종은 아바이크라는 품종이고 미국에서 왔을 거예요, 아마.
이렇게 닭을 키우시다 보면 닭이 죽지는 않나요?
네. 닭 죽긴 하죠. 근데 폐사율이 막 그렇게 높진 않은 편입니다.
죽은 닭은 어떻게 처리해요?
아, 죽은 닭은 무슨 문제가 있는지 한번 확인할 겸 부검도 한 번씩 하고요. 가축 처리기가 있어가지고 거기다 렌더링해서 쪄서 나옵니다.
부검이라고 하면은 닭 배를 직접 갈라보는 건가요?
네, 무슨 문제가 있는지, 내장 쪽에 무슨 문제가 있는지, 왜 원인을 한 번씩 확인은 하고 있죠.
아, 그거를 직접 하시는 거예요?
예, 직접 하고 있습니다.
좀 이따가 한번 볼 수 있어요.
아, 네, 이따 보여드릴게요.
요즘 조류독감 이슈가 많은데 그래서 부검을 하는 이유도 있겠어요.
네. 그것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근데 조류독감 걸릴 경우 전체적으로 문제가 있기 때문에 눈에 확 띄는 질병이고, 잔잔한 질병들 확인하기에는 부검이 최고입니다.
대표님 지금 하고 계시는 건 뭐예요?
아, 지금 사료를 개량하고 있습니다.
사료를 개량하는 이유가 뭐죠?
아, 저희는 육용종계로 애들이 살찌는 체질을 가지고 있어서 몸무게 조절을 해줘야 돼서 제한급여를 합니다. 하루에 한 번밖에 사료를 안 줘요.
하루에 한 번밖에 사료를 안 줘요?
네네네.
닭들이 다 죽지 않나요? 하루에 한 번만 사료를 먹으면?
아, 근데 충분한 양을 주기도 하고 알을 낳을 수 있는 영양소를 최대한 챙겨주는 거라 문제는 없습니다.
이 닭들은 사료 이제 한 번밖에 못 먹는.
네, 지금 먹으면 이제 못 먹는 거예요.
아,
열심히 먹어야 돼요, 그래서.
물은 계속 먹을 수 있죠?
아니요, 물도 한 4시간으로 제한급여합니다.
그럼 이 친구들은 하루에 사료 한 번 먹고 물도 4시간밖에 못 먹고 계란이 남는 거네요.
네네. 네, 더운 날 같은 경우에는 오후에도 한 번씩 틀어주긴 하는데 똥도 질어지고 해서 딱 먹을 양만 줍니다, 저희는.
그게 뭐 닭들을 위한 거기도 하고 생산성을 높이는 거기도 하겠네요.
그쵸. 그리고 너무 뚱뚱해지면 알나타가 똥꼬가 터지는 탈항 증상도 많이 나타나서 그것도 조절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아, 계란이 너무 커가지고?
네네네. 계란이 너무 커져도 똥꼬가 터지는
아, 닭 몸무게가 커지면 계란도 같이 커지는 건가요?
네, 같이 커집니다.
네. 네. 아, 이렇게 사료가 가는 거예요?
네네, 이렇게 쭉 가면 한 25분 정도 걸립니다.
이제 양계장이라고 해서 사료를 다 사람이 삽으로 퍼서 주는 줄 알았거든요.
네. 아이, 그게 언제적 시대입니까? 저희 그렇게 인건비 때문에라도 못해요. <laughs>
아, 이제 다 양계장도 기계화가 됐네요.
네네, 저희보다 더 잘 돼 있는데도 훨씬 많아요.
닭이 지능이 좀 낮잖아요.
아, 많이 났죠.
주인은 좀 알아보나요?
아, 밥 준 사람은 알아봅니다. 외부인이 들어왔을 때 놀라는 경우도 많은데 항상 똑같은 복장하고 밥 준 사람은 알아보더라고요.
네. 이 닭들은 근데 언제 교체를 해요?
너무 저희는 보통 64주 기준으로 키우고 있고요. 64주면 거의 1년 키우는 거죠. 근데 다른 데서 한 6개월 정도 기르고 여기서 한 10개월 정도 기르고 있습니다.
64주 있다가는 그럼 닭들을 판매하는 거예요?
네, 노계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직원들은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인공수정을 하고 있는 겁니다.
아, 인공수정을 하는 이유가 있어요?
저희는 부화를 시키는 용의 계란을 생산하기 때문에 안정적인 생산성을 위해 인공수정을 하고 있어요.
이게 모든 종계 농장이 인공수정을 하나요?
종계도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저희 같은 케이지랑 평사가 있어요. 근데 평사 같은 경우에는 자연 수정을 하는데 저희 케이지 같은 경우에는 직접 다 인공수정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종계 농장이 많은 거죠? 인공수정을 하는 종계 농장이?
그렇게 많은 비율은 아니에요. 전체 농가에 비해서는 한 30% 정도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이게 몇 마리치 정액이에요?
이게 한 20마리 정도 됩니다.
20마리에서 그래도 생각보다 많이 나오네요?
네. 생각보다는 많이 나오죠. <laughs> 저희는 수탉 한 마리당 암탉 20수를 수정할 수 있다 생각하시면 돼요.
아, 그게 이제 통상적인 통계로 그렇게 나와 있는 건가요?
네. 네, 케이지 같은 경우에는 그렇고 평사 같은 경우에는 수탉 한 마리당 암탉 10마리씩 잡는다 생각하시면 돼요.
아, 그럼 여기가 어떻게 보면은 생산성이 더 좋은 거네요?
그쵸. 저희가 다 인공수정함으로써 정액 양을 조절하면서 넣을 수 있기 때문에 생산성이 더 좋다 할 수 있죠.
수탉값 반을 아낄 수가 있고.
반 정도 아낄 수도 있고, <laughs> 네, 사료값도 수탉값의 반이 아껴진다.
<laughs> 네네. 수정률도 여 케이지에 있는 종계가 더 좋은 거죠?
그쵸. 훨씬 안정적이고 더 좋죠. 다 직접 찌르기 때문에 한 마리 한 마리 훨씬 안정적이죠.
아, 얘네들은 지금 방금 넣었는데 아픈가 다 뒤를 돌아보고 있는데
네. 이게 하도 습관이 되다 보니까 정액, 네, 자기가 도는 알아서 이제 돌고 주입을 당합니다.
알아서 자기가 도는 거예요? 그거는 좀 잘못된 얘기 같은데 미리 돌고 있지는 않은데요?
<laughs> 도는 애들이 몇몇 있어요.
알겠습니다.
대부분은 돌아요.
알겠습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닭을 이렇게 하면 똥볼을 이렇게 누르면 여기에 수란관이 나옵니다. 여기다 정액을 주입하는 거예요.
아, 정액은 진짜 엄청 조금 짜서 넣겠네요.
네, 엄청 조금 들어가요.
짠다는 느낌보다는 묻힌다는 표현이 맞을 것 같은데.
살짝 쿵?
<laughs> 아, 네.
맛만 보게 한다. 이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진짜로 닭들이
네.
다 뒤돌아 있어요. 얘네들이 인공수정을 하는지 아나 봐요.
네, 이게 라인별로 쭉쭉쭉 하다 보니까 뒤돌아 있는 애들이 많죠.
저 진짜 거짓말인 줄 알았는데 진짜 뒤돌아 있네, 이렇게.
네, 보통은 다 얼굴 내밀고 있습니다.
수정은 매일 하시는 건가요?
아니요, 저희는 5일에 한 번씩 하거든요.
또 제가 타이밍 맞게 잘 왔네요.
잘 왔습니다. 쉬는 날 안 왔습니다.
<laughs>
다행히도.
그러면 5일치는 얘네들이 유정란을 낳는 거고, 그 뒤에 또 수정을 하면 유정란을 또 낳을 수 있게끔 해주는 거고.
네네. 그쵸. 근데 보통은 과학적으로는 한 14일 정도 정액이 수란관 내에 살 수 있다 들었는데 안정성을 위해 저희는 5일 주기로 넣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비용이 너무 많이 들지 않나요?
네. 비용이 들어도 안정성을 위해서는 어쩔 수 없죠.
인건비랑?
수정률하고 안정성을 위해서는 어쩔 수 없죠.
그거는 또 이제 계산을 잘 해보셔야겠네요.
그쵸. 그래서 평사는 수정비가 안 되는 대신 닭값하고 사료값이 드는 대신 저희는 수정비가 또 따로 들고 안정성을 찾는 거죠.
이제 해부를 하시나요?
아, 네. 닭들이 왜 죽었나 확인하고 질병에 대한 빠른 대처를 하기 위해 매일같이 해부를 하고 있어요. 죽은 닭에 한해서는.
배를 열었을 때 어떤 거를 봐야 되나요?
보통 여기 기도를 먼저 보는데 기도에 가래가 껴있나 안 껴있나 먼저 확인을 하고요.
깨끗하네요.
네, 깨끗합니다. 그러면 가래로 죽은 건 아니고,
가래가 꼈다는 거는 뭔가 감기에 걸렸거나
그쵸. 감기에 걸렸거나 아이비라고 호흡기 질환에 걸렸거나 그럴 가능성이 있죠.
호흡기.
그리고 닭가슴살 한 300g 정도 됩니다.
우와, 진짜 크네요, 닭가슴살이.
네, 그쵸. 저희는 살이 찌는 특성을 가지고 있어서 애들이 좀 많이 커요. 이것도 지금 한 3.8kg 정도 나가는 것 같은데 이렇게 까보면 이게 염통이라 불리는 닭의 심장이고요. 이게 닭의 심장, 염통이죠.
네.
그리고 이건 닭의 간.
간에 저 피기가 약간 있는 것 같은데.
이건 죽은 지 좀 돼서 이렇게 피가 좀 고였을 거예요.
아, 네.
예. 그리고 이렇게 열어보시면 지방이 좀 많이 껴가지고 그런 것 같은데 노란색이 다 지방이거든요.
네.
지방이 많이 끼고 배에 가스도 좀 차있고 하네요.
저기 계란 노른자예요?
네, 이게 하나씩 이제 수란관에 똑 떨어지면서 난각이 형성되고 이러면서 계란이 형성되는 거거든요. 아, 이 알 잘 낳던 친구네요. 탈장한다 하죠? 탈항이 돼서 힘을 너무 많이 줘서 팍 하면서 죽었을 거예요, 아마.
네. 아,
예, 그래서 저희 닭들은 체중 관리를 하는 이유가 이렇게 살이 찌면 살이 이렇게 지방이 찌고 살이 찔 경우 이렇게 똥꼬가 터져 죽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지방 관리를 합니다.
안 징그러우신가요?
저 뭐 항상 보는 건데요. 뭐 처음에 못 잡았어요, 아예 닭도.
<laughs> 그런가요?
<laughs> 네. 그리고 이게 똥집이라 불리는 부위죠. 근이라 하거든요. 근육으로 이렇게 사료를 잘 먹던 친구네요.
아, 저 원래 똥집 좋아했는데 이제 앞으로 똥집 못 먹을 것 같아요.
맛있잖아요. <laughs> 잘 세척해서 잘 나옵니다.
대표님은 닭 내장 잘 드시나요?
네.
이렇게 매일 자르고 하시는데.
아, 네, 저는 잘 먹습니다. 왜냐면 어차피 도계장을 갈 때 절식이라는 걸 해요.
네.
안에 장이 깨끗이 비우고 사료랑 안 남게 해서 깨끗하게 나와서 걱정 안 하시고 드셔도 됩니다.
대표님, 여기는 수탉장이에요?
네, 여기 좀 많이 시끄럽죠? 애들이 많이 시끄러워요. 수탉장입니다.
진짜 엄청 시끄럽네요, 여기.
네.
여기서 이제 정액을 짜는 거예요?
네. 네, 여기서 정액 채취를 하고 가져가서 수정을 하는 역할을 하는 거죠.
정액 채취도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
아, 네, 알겠습니다. 일로 와서 보세요.
네.
이게 수탉 3마리의 정액량입니다.
그래도 생각보다 많이 나오네요.
네, 생각보다는 좀 많이 나오죠.
대표님이랑 똑같네, 나오는 양이.
저는 한 20마리 있어야 커버 가능할 것 같은데요.
일을 하시면서 어떤 부분이 가장 힘드신가요?
아, 저희는 새벽 5시에 급이하기 때문에 일어나는 거랑 쉬는 날이 없어요. 닭들이 쉬질 않아가지고. 그래서 쉬는 날 없는 게 제일 힘듭니다.
청년 농부들에게 한마디 해주신다면?
각자 위치에서 열심히 잘 해봅시다. 파이팅 합시다.
대표님의 최종 목표가 있으실까요?
네, 일단은 현재에서는 이 농장을 잘 가꾸는 게 목표고요. 나중에는 안정화되면 부화에서부터 유통까지 소비자들한테 직접 납품을 하고 싶어요. 닭고기를. 하림처럼 이렇게 크게 되진 못하더라도 작은 업체를 차리고 싶습니다.